이런 이런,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나 봐요. 헤롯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계획했어요. 그래서 몰래 박사들을 속여서 예수님이 계신 곳을 알아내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박사들을 딴 곳으로 보내버리셨어요. 그러자 헤롯은 베들레헴 주변의 모든 사내 아이들을 죽이기로 결정했어요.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헤롯보다 한 발 앞서서 요셉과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을 이집트로 보내셨어요. 사탄은 항상 생명을 죽이기 위해 나쁜 계획을 세워요. 사탄은 쉽게 포기하지 않아요. 하지만 하나님께선 사탄보다 더 빠르게 선한 계획을 세우세요. 하나님께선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세요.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믿고 따라가세요. 하나님 말씀만 순종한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모든 위험을 피할 수 있어요.